깨끗한 마음, 새로운 각오로 부딪혀봐도 세상의 벽은 늘 높기만 했나요? 한숨으로 잠 못 이루는 당신의 뒤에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있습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범죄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법보호회를 시작으로 지난 칠십여 년간 죄를 지었던 사람들이 또다시 같은 잘못을 하지 않도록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도왔습니다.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을 평화롭게 만드는 것이 공단의 일입니다. 출소자들의 사회 적응을 돕고 최소한의 삶을 보장해주기 위해 법무보호복지공단에서는 생활지원, 취업지원, 가족지원, 상담지원 등을 펼칩니다. 그중에서도 의식주 걱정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출소자의 사회 적응을 돕는 취업 지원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활동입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많은 출소자들이 취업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만 무려 사천칠백여 명의 출소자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일터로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법무보호복지공단 경기지부의 도움으로 새 인생을 찾은 김완희 씨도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 참여자였습니다. 몇 년 전엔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연매출 천억 원을 자랑하는 자강산업에서 동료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법무보호복지공단 덕분에 힘들었던 삶을 이겨내고 지금은 다른 분들하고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지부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김한희 씨가 도움받았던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은 단순한 일자리 소개가 아니라 전문 상담사가 적성에 맞는 진로를 탐색해주고 그에 맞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해 취업까지 연결해주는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김한희 씨처럼 취업 지원을 통해 새 일자리를 얻은 사람들은 이천십육 년 한 해만 천사백여 명에 달합니다.
생산직 취업자가 전체 취업자 중 큰 비중을 차지하긴 하지만 박수찬 씨처럼 사무직이나 전문직으로 취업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허그 일자리 참여 프로그램을 통해 엑셀, 파워포인트 등을 잘 다루게 된 박수찬 씨는 경기도에 위치한 선영화학의 사무직으로 취직했습니다.
일반 현직 정식으로 들어온 직원들 못지않게 일을 아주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인원을 충원을 해서 근무시키고 싶은 욕심도 있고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는 혜택도 있고 해서 앞으로 하여튼 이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취업 후 삼 년이 지난 지금은 성실성을 인정받아 사원에서 행정직 과장으로 명함을 바꿨습니다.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직업 훈련 과정을 통해 자격증이나 적성에 맞는 특정 교육을 받고 조리사, 자동차 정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직무 능력을 보장받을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출소자를 고용한 기업에게 실질적이고 유용한 혜택을 제공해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 대상자의 취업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대상자를 고용한 기업에게는 해당 대상자를 고용한 날부터 연간 일 인 최대 구백만 원의 고용촉진지원금을 삼 개월마다 지급합니다. 또한 일자리 나눔에 앞장선 기업에게 허그 인증 마크를 제공해 자긍심을 높이고 출입국 우대 카드를 발급하는 등 더 많은 기업이 출소자를 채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미 전국의 천백여 개 기업이 출소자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이들 기업과 손을 잡고 취업 박람회도 개최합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과 뜻을 같이 해준 기업들 덕분에 대한민국은 어제보다 오늘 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재범방지 전문기관으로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밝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단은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을 통하여 법무보호 대상자들에게는 취업을 지원하여 그들의 안정적인 사회 정착을 돕고, 채용 기업에게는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에 동참하는 기회와 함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 줌으로써 기업과 출소자 모두에게 유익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따뜻한 시선에서 행복은 시작됩니다. 눈물보다 미소가 번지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건전한 사회, 행복한 오늘을 만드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